마태복음 이십사 장은 종말에 대한 얘기를 기록했다고 그랬어요. 시작할 때마다 항상 전에 했던 얘기를 합니다. 그래야 연결이 되니까. 뚝 잘라서 그냥 얘기하면은 연결이 안 되니까. 이게 이십사 장은 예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한 세상을 마무리하는 일, 역, 뭡니까? 우주의 종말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다 그랬어요. 이게 종말은 끝이란 말이에요. 끝. 세상 끝이란 말이죠. 사람이 태어나면 또 죽는 날이 있듯이 하나님이 만든 세상을 창조했으니까 끝을 맺는 날도 있다. 그래서 시작을 알파라고 그러고 끝을 맺는 것을 오메가라고 그럽니다. 어, 그런데 오늘 이십사 장에서는 어, 전부 그 종말이 올 시기 이전에 하나님은 예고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고, 예고. 무엇으로? 징조로 예고를 해준다 그랬어요. 징조로 예고를 해준다. 그런데 그러니까 징조로 예고를 해준단 말은 하나님이 도적같이 온다는 것이 아닙니다. 깨어있는 자에게는, 이 징조를 아는 자에게는 도적같이 오는 게 아니에요. 이 징조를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도적같이 오는 거지만, 에, 그런, 그러면서 오늘 이십오 장에 와서는 그러면 재림을 준비하고 살 사람들의 자세에 대해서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주님 재림이 반드시 있을 것인데, 그러면 재림 때 주님 앞에 혼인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어, 그죠? 열 달란트, 어, 어가 아니죠. 열처녀 비유에 대해서 이제 말씀했죠. 그래서, 어, 주님 재림을 에, 성실하게 성령 충만해서, 어, 준비하는 삶을 사는 사람들에게 주어질 축복에 대해서 이제 말씀했고, 오늘은 달란트 비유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이 달란트 비유는 왜 하나님이 기록했냐면 주님 재림시까지 하나님이 성도들에게 주어진 각 사람에게 주신 달란트가 있는데 이 재능을 말한 거예요. 달란트란 말은 그때 당시에 로마 시대에 사용되는 화폐이기도 하지만은, 실제 화폐이기도 하지만은 우리에게는 이 재능을 말하는 겁니다. 재능. 이 재능을 가지고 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어떻게 사용했느냐. 하나님이 주신 재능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그죠? 하나님이 주신 시간, 하나님이 주신 뭐 물질, 하나님이 주신 건강, 하나님이 주신 지혜, 하나님이 주신 능력, 여러 가지로 하나님의 영광을 기쁘게 해드리는 일에 얼마나 사용했느냐 하는 것을 하나님이 재림하셔서 거기에 대한 회개를 한다고 말해요. 회개, 계산을, 결산을 하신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십사 절에 타국에 갔단 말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해서 천국으로 가셨다, 그 얘기입니다. 여기서 어, 타국에 간 이 주인은 누구냐면 예수님을 말하는 거예요. 그럼 이 종들은 누구냐? 우리 성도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 성도들을. 예. 그러니까 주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고 하늘에 올라가셔서 우리의, 에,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놓으시고 각 사람에게 하나님이 은사, 재능을 다 이렇게 주셨습니다. 그 각각 재능대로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니까 각각 그렇게 나오잖아요. 각각 그 재능대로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주셨다. 한 사람에게는 다섯 달란트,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었는데 그걸 가지고 어떻게 사용했느냐 그 말이야. 나를 위해서만 사용했냐? 주님을 위해서도 사용했냐? 주님이 주신 달란트는 과거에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를 모르고 마귀와 사단을 위해서 우리가 사용했습니다. 전부가. 그랬는데 이제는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하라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 겁니다. 자녀로 우리를 삼으신 거예요. 네. 그래서 어, 주님이 이 다섯 달란트 주었던, 한 달, 두 달란트 주었던, 한 달란트를 주었던 간에 주님은 반드시 회개를 하면서 얼마나 그 재능을 가지고 주를 위해서 사용했느냐, 또 이웃을 위해서 사용했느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썼느냐, 이걸 반드시 계산을 하셔서 그 여기 보니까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 받은 자에게는 하나님이 지극히 충성했다고 칭찬하고 착하다고 어, 충성했다고 칭찬을 여기서 합니다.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 양은 다릅니다. 그런데 다섯 달란트 준 사람은 다섯 개 남겼고 두 개 준 사람은 두 개 남겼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이 주님은 동등하게 대우를 합니다. 예, 준 것이 다섯이니까 처음부터 준 것이 달라. 그러니까 그는 다섯 남겼고 처음에 두 개 줬으니까 두 개 남겼어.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다섯 달란트 남은 사람한테는 많이 특별 대우하고 두 달란트 받은 사람한테는 두 달란트 남겼으니까 조금 덜 하나님이 칭찬하고 그런 게 아니다 그 말이야. 똑같이 동등하게 대우를 하셨다 그 말이에요. 왜? 주신 것이 각각 다르니까 결과도 다를 수밖에 없지요. 사람 같으면 다섯 개 남긴 사람을 더 우대하고 두 개 남긴 사람을 중간쯤 우대할 수가 있는데 하나님은 똑같이 얘기합니다. 대우를 하신다 그 말이에요. 이십일 절, 이십삼 절에 주인이 이르되, 주인이 이르되, 이 말은 주인이 왔다 그 말이에요. 어, 그러면 재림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늘로 갔다가 다시 재림해서 아, 하시는 말씀이요. 이르시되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네게 많은 것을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여기는 천국을 말하는 거예요. 천국에서 이 땅에서도 축복이지만은 이제 그때는 재림 때니까 하늘에서 받을 상급이죠. 아, 우리는 어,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하실 것은 분명합니다. 그때 주님이 반드시 우리를 심판대에 놓고 계산을 합니다. 결산을 해요. 너는 어떻게 살았냐 하고 결산해. 불신자는 지옥에 넣기 위해서 결산을 하지만, 심판하지만, 우리는 예수를 믿는 우리는 상급을 받기 위해서 주님이 회개 결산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악하고 충성, 뭐 게으른 종이라고 누구한테 하느냐? 한 달란트 받았던 종도 원래 하나님이 이 땅에 태어나게 할 때부터 이 사람에게는 재능을 하나밖에 안 줬다 그 말이에요. 원래 예, 똑같은 게 아니야, 사람마다. 이 사람은 이것 잘하고 저 사람은 저것 잘하고.
다 똑같은 것만 잘하면은 세상 일이 안 되지요. 하나님이 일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다섯 개 잘하게 하고, 어떤 사람은 두 개 잘하게 하고, 어떤 사람은 하나 잘하게 하셔서 그 일이 다 이렇게 모두어져서 모든 일이 되어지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주어진 달란트를 가지고 오늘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땅에다 묻어놨다고 하잖아요. 충성을 안 했다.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즉시 가서 열심히 일을 해서 각각 두 배를 남겼다. 그랬어요. 남겼어. 그랬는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이유가 많겠죠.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이유가 많으나 땅에다가 묻어놨다. 그래서 주님이 오셨는데 한 개 그대로 가져왔네. 다른 사람은 다섯 개 줬더니 열 개 가졌고 두 개 줬더니 네 개 가져왔는데 이 사람은 한 개 줬으니까 두 개 가져야 할 판인데 한 개만 가지고 왔어. 그러니까 주님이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꾸중을 심히 하시고 그에게 있던 한 개도 뺏어버리고 바깥 어두운 데로 쫓아버려라 그랬어요. 삼십 절에 보니까 그를 뺏어버리고 뭐요? 에, 바깥 어두운 데 쫓아서 거기서 뭘 가르라고? 맷돌 가르라고요? 어, 이를 가리라. 이를 가라. 후회해서 이를 가는 경우도 있고 너무 뜨겁고 고통스러워서 이를 갑니다. 이 어두운 곳에서 이를 가려고 했는데 여기가 바로 어디냐 하면은 불꽃 지옥이에요. 자, 마태복음 십삼 장으로 가봐요. 자, 이를 가는 것이 어딘가. 자, 십삼 장 사십이 절. 자, 시작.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그잖아요. 그러니까 이를 가는 곳이 어디요? 지옥이요, 지옥. 천국에서는 이를 가는 곳이 있겠어, 없겠어? 없어요. 천국에서 이를 바득바득 가는 것이면 그거 무슨 천국이요? 천국은 이를 가는 곳이 없어요. 천국은 상이 크든 적든 그 상의 차이는 있습니다. 받을 상은 그가 이 땅에 살면서 어떻게 살았느냐는 결과로 받는 거기 때문에 그 차이는 있지만 거기서 불행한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천국은 다, 천국은 즐거운 잔치요, 잔치. 그래서 여기에 즐거운 잔치에 참여하리라고 그러잖아요. 천국은 늘 잔치입니다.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사는 것이요. 땅에서처럼 고통과 아픔과 질병과 죽음과 그 애통이 전혀 없는 것이요, 천국은. 예. 왜? 거기는 죄가 없기 때문에 그럽니다. 마귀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귀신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를 해할 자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를 돕는 자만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개인적인 종말도 당연히 오게 되고 이렇게 우주적인 종말도 당연히 오게 될 것인데 어느 종말을 맞이하든 간에 우리는 반드시 이 결산을 합니다. 결산을 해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리신 은혜를 입은 자들이 어떻게 살았느냐에 대한 결산을 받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이고, 그러므로 오늘 이 본문 얘기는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들에게 각자의 맡겨진 사명에 충성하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을 가리키고 있는 겁니다. 내게 주어진 재능대로, 은사대로 제가 주보에 내놨잖아요. 항상. 에, 에, 저기 우리 중보 기도문에도 구경꾼으로 교회 다니지 말고 일꾼이 되어라. 일꾼. 구경꾼으로 교회 다녔고는 상이 없어. 아무 상이 없어. 여러분 저 요즘 코로나 이후에 에, 에, 풀리니까 아 티비 뉴스에 보니까 요즘 경기, 축구 경기장에 말도 못하게 가득 찼더만요. 그 축구장에. 예. 그 사람들한테요, 그 흔한 물 한 병도 안 줍니다. 그 물 한 병 그거 돈 이백 원이면 땡 치는데 그것도 안 줘요. 돈 들고 가가지고 화장실도 안 가면서 그냥 앉아서 응원하고 그러는데 수고했다고 물 한 병도 안 줘요. 누구한테만 주냐? 선수로 뛴 사람들한테만 줘. 예, 잘했든 못했든 간에 뛴 사람들한테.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구경꾼으로 교회 다니면 안 돼요. 지난주에 제가 말씀했죠. 일찍 예수 믿은 사람은 일찍 예수 믿었으니까 너무 감사해야 하고, 그래서 우리의 개인적인 종말이 언제 올지 모르니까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섬겨야 하고, 늦게 예수 믿은 사람은 늦게 주님께 부름받았으니 감사해서, 다른 사람은 일찍 했고 나는 늦게 했으니까 더 열심히 신앙생활을 해서 준비한다. 왜? 하늘에 가서 받는 상은 내가 주를 위해서 행한 만큼밖에 못 받아. 그러니까 돌아가시기 직전에 예수 믿으면 천국은 들어가나 별로 상급은 없어. 그러니까 집이 크지도 않아. 자그마한 집에서 살아요. 저 변두리 가가지고. 똑같아. 천국도 이, 이 세상에, 이 세상이 천국의 그림자라고 그랬어. 예. 똑같아. 그러니까 우리에게 예, 주어진 달란트에 따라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잘 섬겨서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을 받아야지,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이렇게 책망을 받아가지고 버림을 당하는 일이 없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